자, 다음으로 보실 나무는요, 황칠나무입니다. 황칠나무. 저쪽에 지금 큰 나무가 오른쪽에 보이시고요. 여기에 보는 게 황칠나무입니다. 당연히 얘도 교목이고요. 잎을 보게 되면 이 황칠나무는 잎, 잎이 삼출맥이에요. 이 세 갈래로 맥이 이렇게 나온 거 보이시죠? 이게 삼출맥이고, 제가 대학교 때 배웠을 때는 좌우의 균형이 잘 안 맞는다라고 배운 게 좀 생각이 좀 나고요. 그리고 잎자루는 굉장히 좀 길지요? 네, 잎자루는 길고, 그 다음에 붉은색을 이렇게 좀 뗍니다. 잎자루가, 잎자루가 보더라도 굉장히 지금 잎자루가 길게 나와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잎도 상당히 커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잎자리 자체가 상당히 큽니다. 그런데 얘는 향토 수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표피의 수피에서 여기를 홈을 내게 되면 노란색 액이 나옵니다. 노란색. 바로 그게 오치를 민가에서는 했지만 왕실, 이런 왕궁에서는 황칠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바로 이게 그 황칠나무고요. 잎은 지금 잎갈이를 해서 노란색으로 잎갈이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우리 일반 낙엽수로 치면은 단풍이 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얘들은 지금 이렇게 잎갈이를 하고 있는 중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이국적이고요. 잎자루가 상당히 긴 걸 보이실 수 있죠. 그리고 향토적으로 상당히 필요한 나무가 되겠고, 일 년생 가지는 여기 보시면 지금 녹색이죠. 이렇게 녹색으로 일 년생 가지들이, 당년이죠. 당년생 가지들이 녹색으로 이렇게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보, 보여지는 좀 나무가 상당히 매력적인데, 저기 나무 지금 보이시죠? 여기. 네. 이게 제가 대학교 때 교수님들께서 강의를 하실 때, 자, 이 나무는 무슨 나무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어, 바로 이게 그 나무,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빨간색 열매하고 노란색 단풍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파란색 하늘하고 또 잘 어울리죠. 굉장히 저도 상당히 아름답게 생각하는 나무가 되고, 오미자처럼 열매가 주렁주렁 지금 달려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은 수피는 황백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제가 보기에는 약간 글쎄요, 회색은 강한데 요거는 조금 나중에 더 확실하면 더 촬영을 하는 걸로 하고요. 포도송이처럼 달려있는 열매들이 너무나도 아름답고요. 단풍은 노란색입니다. 현재 밑에 떨어져 있는 거를 좀 촬영을 좀 해보면은 이렇게 약 삼각형, 역삼각형이죠. 이렇게 일반적인 나무처럼 생겨 있고 보게 되면은 잎자루 굉장히 길죠. 굉장히 긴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예쁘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중부 이남입니다. 이 나무도 본대예요. 식생이 다 가능합니다. 내장산 이하에서 많이 촬영을 하고요. 어, 나중에 얘를 열매를 따다가 어, 심어주게 되면 발화를 좀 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나무가 되겠습니다. 이 나무입니다.